운동도 운동이지만 식이요법 얘기 잠깐 하셨잖아요. 근데 제 주변에 그 당뇨 때문에 조심하시는 분들은 아주 조금이라도 설탕 성분이 들어간 음료고 과자고 간식도 안 드시는데 그래서 과일도 안 드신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
과일이 당이 얼마나 많은지를 아냐며 그 당뇨에 유익한 음식 아니면 조금 피해야 되는 음식, 아까처럼 자극적인 것 말고 조금 디테일하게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큰 원칙은요. 내가 먹는 음식의 총량을 줄여야 됩니다.
음.
그러려면은 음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영양가는 굉장히 많고 칼로리는 낮은 음식이 있고요.
음.
반대로 칼로리는 굉장히 높은데 영양가는 적은 음식들이 있어요.
음. 네.
이쪽 음식의 대표적인 게 한국의 밥입니다.
음.
밥과 김치를 제외한 나물 반찬 두 가지, 단백질 반찬 한 가지.
음.
이것이 가장 좋은 식단이고요. 여기에 대표적인 게 바로 쌀가루 밀가루로 만들고 쌀가루 밀가루에다가 기름을 좀 섞거나 아니면 설탕을 더 집어넣어서 맛있게 만든 빵, 떡, 국수, <laughs> 라면, 케이크, 과자, 그다음에 거기다가 술.
음. 네. 음. 네.
이런 것들은 사실은 에너지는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영양소는 적게 들어있어요.
네.
그래서 내가 줄여서 먹어야 될 때는 당연히 이쪽 음식을 위주로 해서 드시고 여기를 조금 줄여서 드시는 것이 영양 결핍이 오지 않으면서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
음. 음. 네.
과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혈당 조절이 잘 되시는 분들은 식사 후에 과일을 한두 조각 드시는 게 굉장히 건강에 좋습니다.
음.
근데 내가 혈당이 굉장히 높아서 뭔가 줄여 먹어야 돼요.
음.
근데 밥을 줄이면 배가 고파서 저녁 때 폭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럴 땐 밥을 드시고 그다음에 간식으로 들어가는 과일을 조금 줄여서 드시는 게 좋고요.
음. 네. 음. 음.
특히 한국의 50대 어머님들은요. 드라마 한 편 보시면서 이제 막 귤 나오기 시작했죠.
네.
귤을 한 광주리를 드세요.
네.
네, 좀 전에는 그렇습니다.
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.
포도를 한 송이씩 드세요.
네.
그래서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요. 아무래도 과일이 달달하고 맛있기 때문에 당분이 많습니다.
음.
그래서 과일은 조각 단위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
네. 음. 네.